살구 꽃이 한짝 피어 아주 엄청 잘 폈어. 이게 살구도 이게 다른 살구인데, 이야, 이렇게 화려하게 필 수가 없어. 그냥 박남 견수 옥유생황이라. 올해 가지 그 꽃은 참 앞다투어 핀다고. 날씨도 잘하고 춘분 청명 시절에 이렇게 황사도 없이 날씨를 잘하니 성인이 치세를 하면 하수는 맑고 바다는 편안하고 즐겁다 하는 식으로 하청해연이라 그랬어. 그래, 윤석열이가 성인축에 들어가려 하는 말이야. 시세가 그렇게 되더라고. 아, 이제 좌파 좌익 무리들이 위선자들이 물러간 모양이야. 그렇게 나댔더니 그 문재인이가 광화문 나와가지고 직무를 받더라면 왜 정권 넘기고 쌍욕쟁이가 후보되는 전 다음에 미투 학폭으로 인재를 잡게. 좌파 인재를 미투 학폭 같은 거 여성들이 다 잡았잖아. 쓸만한 안희정이 박원순이 잡아 죽였으니 누가 쓸만한 인재가 없어요. 쌍욕쟁이로 후보로 내세우잖아. 그래 되겠어? 이낙연이만 나왔어도 정권 절대 안 넘어갑니다. 이렇게 화려한 세상을 만나보지. 이게 아마 윤석열이가 그렇게 운이 화려하겠지. 쉰두 살에 장가를 가가지고 예순 살인가 지금 뭐 몇 살에 <laughs> 대통령 지위에 오르니 다 그것도 참 천명이겠죠. 하늘의 운세라 하겠지. 마누라를 그렇게 임병충한 마누라, 어, 뭐야 그 임장갑, 어, 무신병신이 무장갑, 이렇게 해서 운명을 가진 여성을 얻어가지고 살게 돼. 그 산내 이께 상효동이 탁 천지돼가지고 내산소가 용산 그러잖아. 용산 토끼, 예, 토끼 을록개며, 아, 토끼산, 토끼 깃바고 산 그러잖아. 조상 무덤 있는 노성면 병사저수지 토끼 깃구멍 산 그러는 거야. 용산이라는 게. 징깨가 동방묘, 가불묘 하는 묘, 묘방 아니야. 묘는 얼룩개며 토끼 아니야. 토끼산 그러니까 용산이. 아, 진깨는 용 아니야. 간깨는 산이고. 그러니까 용산이 아, 내산 소가지 마누라 산내 이깨가 천지돼가지고 아, 그래. 중혹장기 여하야 우리가 막 혹더위가 막 날라오는 아픈 맛이 어떠냐 이제 그렇게 되게 돌아가겠지. 예, 그래 one two three. 근시안 되지 말고 그죠. 측근을 조심해라 하는 거. 어, 더뎌도 안 되고 빨라도 안 되고 정통으로 갈겨고 레프트 훅 라이트 훅 어퍼커트 정통으로 갈겨라. 이러는 거. 혹이 막 날라서 아프다. 중북계 사명 그러지 않아. 혹, 혹파 혹고 호급 혹가로다. 예, 아퍼카트로 헤쳐보고 어, 라이트 훅 레프트 훅으로 말하자면 두들겨도 보고 내가 한 대 얻어 터질 적에는 아프다고 찔릴래 울고 내가 아마 상대방을 한 대 들고 쳐서 정통으로 갈길 적에는 맞췄다고 노래하고 신난다고 노래하고 예, 이렇다는 거 아니야. <laughs> 그렇게 돌아가는 거야. 예. 부처반목 소축 여탈복으로 육구자세로 돌아가는 거야. 불능정실자. 그래, 그런 식으로 움직이는 걸 말하는 거야. 에, 이렇게 또 <laughs> 시영주 육교 삼백팔십사에 돌아가는 것도 얘기해 봤습니다. 꽃이 너무 잘 폈네. 손이 떨려서 지대로 못 찍겠네.